벨로보그의 미래가 밝혀졌어. 벨로보그의 미래가 밝혀졌어. 벨로보그의 미래가 밝혀졌어. 벨로보그의 미래가 밝혀졌어.
진짜 섭종까지 쓰는 탈상시 서포터 브로냐, 이번에 금빛 영혼을 flex해버렸는데요. 돌파 옵션이 어떤 효과인지 알아보고 브로냐를 네 장이나 구매한 이유도 알아보고 풀돌 기념으로 실전에서 한번 써보기도 해봅시다. 그럼 let's go! 브로냐의 돌파 옵션들은 이렇게 있는데요. 상시 캐릭터 치고 돌파가 꽤 잘 뽑혔습니다. 일 돌, 이 돌, 육 돌이 상당히 좋고요. 사 돌도 상황만 맞으면 꽤 유용한 옵션입니다. 일단 브로냐 일 돌은 간단하면서도 좋은 효과죠. 브로냐 특이 점포가 부족하다는 건데 그 점포 부족 이슈를 보완해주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브로냐 일 돌이 진짜 써보면 체감 차이가 있는 효과죠. 붕스에서 점포 부족한 게 진짜 불편한데 그걸 보완해주니 더욱 그렇게 느껴집니다. 약간 아쉬운 점은 전스 발동 시 오십 퍼센트 확률로 일 피티를 회복한다는 확률형 요소인데요. 근데 그거 감안해도 좋은 효과입니다. 브로냐 이 돌은 참 유명하죠. 딜러에게 속도 삼십 퍼센트 버프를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덕분에 딜러가 속도 신발이 아니라 주옵션 신발을 낄 수 있게 됩니다. 다만 브로냐 이 돌 속도 버프를 안 날리려면 브로냐 전스로 딜러를 당긴 다음에 딜러가 턴을 완전히 잡은 이후에 딜러 궁을 써줘야 하는데요. 이 부분은 최근에 올렸던 브로냐 가이드에서 상세히 설명해뒀습니다. 브로냐 이 돌 속도 버프가 자꾸 사라지는 분은 꼭 확인해주세요. 사돌은 조건부가 좀 빡빡해서 아쉽습니다. 브로냐가 아닌 다른 아군이 바람 약점을 보유한 적에게 평타를 쳐야 브로냐가 그 적에게 추공을 발동하죠. 바람 약점적과 아군의 평타라는 조건부가 충족해야 한다는 부분이 아쉽지만 그 조건부만 맞으면 활용하기 좋은 옵션입니다. 참고로 아낙사는 그냥 바람 약점도 부여해버리기 때문에 모든 캐릭터를 통틀어 아낙사가 브로냐 사돌 조건부를 가장 쉽게 충족시켜주죠. 또한 브로냐 추공 자체들은 큰 의미는 없는 개미들 중에 개미들입니다. 대신 브로냐가 추공을 통해서 로빈궁에 추가 피해를 꽂는다거나 비소궁 스택을 채워주거나 브로냐가 트리비 전광을 활용하는 등 활용의 여지는 꽤 크게 열려있죠. 풀돌은 브로냐의 큰 단점을 해소해버리는 옵션입니다. 원래는 전스 버프가 일 턴짜리인데 육 돌 시 이제 이 턴이 되죠. 브로냐가 버프 가동률이 구리다는 게 제일 아쉬웠는데 그 부분이 해소되어 좋습니다. 가피증 칠십이 퍼센트 버프는 꽤 큰 편이라 더욱 좋죠. 아, 오돌 옵션이 전스랩 증가라서 전스에 달린 가피증 버프가 육십육 퍼센트가 아니라 칠십이 퍼센트입니다. 다만 살짝 아쉬운 점은 브로냐 전광에 달린 가피증 버프는 그대로 일 턴짜리라는 거죠. 이건 그냥 브로냐가 다른 광추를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 물론 브로냐 전광 버프는 일 턴이라는 걸 감안하고 쓰는 것도 방법이죠. 지금까진 브로냐 돌파 옵션에 대해 빠르게 알아봤고 브로냐 돌파 옵션을 이해한 상태에서 주인장이 왜 육 돌로 만들었는지 살펴봅시다. 일단 브로냐가 일 년 넘게 이 돌에서 멈춘 상태였는데요. 픽돌이 뜨면 게파드, 웰트처럼 다른 상식에만 자꾸 떴습니다. 그렇다고 젤의 블레이드 부연이 뜨는 것도 아니고 브로냐는 더더욱 못 봤죠. 여전히 브로냐는 간혹 사용합니다. 예전만큼 필수로 들어가는 서포터는 아니지만 브로냐를 맛있게 쓰기 좋은 무대가 있곤 하죠. 또 브로냐를 잘 받아먹는 딜러도 있고요. 대표적인 예시가 아낙사입니다.
아낙사는 파티 조합이 넓은 편이고 키레네는 현 시점 제일 고점딜을 볼 수는 있지만 그 고점을 보기 위해서 키레네 궁을 일 피티조차 소중해서 신경을 많이 써야 해서 피곤하거든요. 머리를 크게 쓰기 싫을 때 브로냐만한 게 없습니다. 이돌킹 기준으로 주인장이 경류의 속도 빌드를 새롭게 구성했고 관련 영상도 올렸었죠. 그때 이돌 이상 브로냐까지 조합하여 경류가 자체적으로 이백을 넘기는 빌드도 소개했습니다. 일라 삼딜부딜 빌드죠. 물론 주인장은 미미 충전 타이밍만 조절하면 고점을 볼 수 있는 기척자 빌드를 쓰긴 하지만 미미 충전 타이밍 조절하기 귀찮을 때는 일라 삼딜부딜을 고정적으로 할 수 있는 브로냐도 쓸 듯합니다. 그때를 생각해서 브로냐 육 돌 옵션이 있으면 좋겠다고 판단했죠. 금빛 영혼 상점에 추가된 한정 오성 목록을 보고 고민했는데 주인장은 그 친구들보다 브로냐를 더 자주 쓰는 편입니다. 이대로는 금빛 영혼을 딱히 소모할 일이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브로냐에 flex했죠. 결론은 그냥 주인장의 생각이 이렇다는 거고 따라할 필요는 없는 선택입니다. 그냥 본인 판단에 따라 브로냐를 구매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이 되면 브로냐를 사고 그게 아니라면 아껴두거나 다른 캐를 구매해주세요. 근데 브로냐 풀돌이 됐으니 이제부터 브로냐가 잘 뜨는 게 아닐지 걱정은 좀 됩니다. 진짜 절 우롱하지 마십시오. 호요버스. 귀여운 히아킹과 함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브로냐 풀돌 기념 비소종말 영상을 보러 가죠.
좀 아끼자고! 시간 좀 아끼자고!
음.
날아봐, 벌레야.
내가 돕게 해줘.
핫! 넌 안 돼!
열 명도 가능해. 자, 서브!
노래 좋아해. 합주.
내 검수를 자, 청룡 오백 호 탄수화물을 줄이자. 받아라!
오늘 밤 물결. 메아리.
발톱이 무뎌진 거야? 두렵지 않아! 헛! 핫!
아, 예어! 아차!
음, 이 싸움은 피할 내가 돕게 해줘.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넌 안 돼! 헛! 정복하고 사냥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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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는 정해졌다! 정복하고 사 만고불변의 승리를 헛! 헛! 승리는 정해졌다!
오, 절묘하네! 나? 내 검! 자, 청룡 오백 호 탄수화물을 줄이자. 받아라!
즐긴다고 덤벼! 오 초 줄게. 으! 느려!
내가 돕게 해줘.
헛!
타!
넌 안 돼!
아, 예어! 내 절기 맛 좀 봐라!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샷! 화타차! 승리는 정해졌다! 두렵지 않아! 핫! 느려!
열 명도 가능해! 내 검! 좌청룡 오백 호 탄수화물을 줄이자! 받아라!
내가 돕게 해줘.
발톱이 무뎌진 거야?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헛! 넌 안 돼!
오, 절묘하네! 아차!
정말 건방져. 만개하라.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핫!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 뭐? 승리는 정해졌다! 두렵지 않아! 느려! 헛!
아, 예어! 야!
타!
자,
엄청난 재앙! 끝낼 시간이야.
응,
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 내가 돕게 해줘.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넌 안 돼!
오늘 밤 물결 메아리.
두렵지 않아! 헛! 느려!
오, 절묘하네! 내 검수! 좌청룡 오백 호 탄수화물을 줄이자! 받아라!
내가 돕게 해줘.
발톱이 무뎌진 거야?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헛!
타!
헛! 정복하고 사냥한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샷! 승리는 정해졌다!
아, 예어! 받아라! 어. 너를 연습해줄게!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넌 안 돼! 느려!
내가 돕게 해줘.
덤벼! 오 초 줄게.
내 검수! 좌청룡 오백 호 탄수화물을 줄이자! 받아라!
두렵지 않아! 넌 안 돼!
오, 절묘하네! 아차!
정복하고 사냥하리.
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차! 승리는 정해졌다!
사라졌어.